오늘 하세나 본문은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금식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Jesus께 와서 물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파 사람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왜 선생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Jesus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혼인잔치에 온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을 자기들 곁에 두고 있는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터인데 그날에는 그들이 금식할 것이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대고 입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새로 된 조각이 낡은 데를 당겨서 더욱더 심하게 찢어진다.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담는 사람은 없다. 그렇게 하면 포도주가 가죽 부대를 터뜨려서 포도주도 가죽 부대도 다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담아야 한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제 본문에 Jesus이 세리와 죄인들과 음식을 먹을 때에 금식 중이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Jesus께 와서 묻습니다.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냐고 말입니다. 금식은 원래 개인이나 공동체가 지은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며 용서를 구하는 행위입니다. 대표적으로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인 뒤에 나단 선지자로부터 책망을 듣고 자식이 죽게 된다는 말을 듣고 하나님께 했던 금식과 또 에스라 때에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저버리고 범죄한 것을 회개한 것들이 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속죄일에만 금식해 오다가 일 년에 네 번으로 이 금식이 늘어나게 되었는데 신약시대에 와서는 이 바리새인들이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금식의 횟수를 늘린 것이면 좋겠지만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이 절에 세리가 나는 일해에 두 번씩 금식한다고 하면서 자신의 신앙심과 경건함을 드러낸 것처럼 바리새인들은 이 금식의 참된 의미는 잃어버린 채 금식을 했습니다. 그 질문에 Jesus은 당시의 풍습으로 그들에게 비유하시면서 설명하십니다. 첫째로는 혼인잔치 비유입니다.
Jesus은 이 제자들은 신랑의 혼인잔치에 있으므로 금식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에선 곳곳에 하나님을 신랑으로 표현했고 유대인들은 메시아의 도래, 메시아의 잔치에 관련된 비유에서 종종 신랑이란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Jesus은 지금 자신이 구약에서 예언한 종말에 오실 신랑, 곧 메시아인 것을 밝히고 계신 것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의 혼인잔치는 일주일간 진행이 되었는데 그때는 금식일이 끼어 있어도 금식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금식에는 반드시 애곡이 동반되어야 하는데 기뻐해야 할 혼인잔치에서 금식하며 애곡할 수 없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리고 혼인잔치 마지막 날 신부를 데려오기 위해 신랑을 장인집으로 떠나보내는 풍습이 있는데 이와 같이 이스라엘의 영적인 신랑 되신 Jesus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게 되면 제자들은 누가 금식하라고 하지 않아도 슬퍼하며 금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Jesus은 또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금식에 대한 Jesus의 가르침을 여전히 이 유대교의 전통에 사로잡혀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엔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깁게 되면 새로 된 조각이 낡은 데를 잡아당겨서 찢어지게 될 것이라 말씀하는데, 여기서 생베 조각은 새로 짠 천으로 표백이나 재단이 되지 않은 사람의 손을 거치기 전에 올이 촘촘히 짜여져 있는 천입니다. 낡은 옷은 다 헤어져서 이 작은 자극에도 찢겨져 버릴 정도로 신축성이 없는데 거기에 생베 조각을 덧대면, 어, 또 이 생베 조각은 물이 닿으면 계속 줄어들게 되어서 그 낡은 옷이 당겨져서 심하게 찢어지게 됩니다. Jesus은 곧이어서 새 포도주와 낡은 가죽 부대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데요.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동물 가죽으로 부대를 만들어서 거기에 술과 액체를 보관했습니다. 이 가죽 부대는 오래되면 가죽이 딱딱해져서 바스러지기 쉬웠습니다. 그래서 낡은 부대에는 발효되지 않은 새 술은 절대 담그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발효되지 않은 새 술은, 어, 새 술을 신축성이 없는 낡은 가죽 부대에 담아두면 술이 발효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가스로 인해서 부대가 터지고 말기 때문입니다. Jesus은 이 비유들로 Jesus의 생명력 있는 새로운 복음을 생베 조각과 또 새 포도주로, 또 유대주의적인 낡은 전통과 사고를 낡은 옷과 가죽 부대로 비유하여 말씀하십니다. Jesus이 전하는 복음인 새 언약은 그들이 고수하고 있는 낡고 외적인 전통엔 담길 수 없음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이 가르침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을 날마다 새롭게 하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바리새인들과 같이 Jesus의 가르침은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종교의식에 매여 사는 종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매일매일 내 생각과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 내게 허락하신 사람들을 대하고 또 주어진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일곱 번을 일흔 번 이상으로 용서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삶과 믿음은 우리의 의지와 생각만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들은 마치 낡은 가죽과도 같습니다. 오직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Jesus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장애인을 만났을 경우 기다려주는 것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장애인을 만나면 적극적으로 다가가 돕는 것뿐만 아니라 문을 잡고 기다려주기, 저상버스에 안전하게 탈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